안녕하세요. 리뷰빌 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컵라면은 여러분들 칠갑농산에서 나오는 춘장으로 직접 볶은 어, 직화짜장 통짜장입니다. 여러분, 큼직한 짜장에 건더기가 통째로 들어있는 불러볶은 짜장 해가지고, 예, 뭐 일반 우리 뭐 그냥 라면 제조사에서 만드는 거하고 어, 뭐 비슷한데, 어, 회사가 좀, 어, 원래 그 뭐야 면 종류나 뭐 이런 것들 뭐 이렇게, 어, 식재료 파는 그런 회사잖아 여러분들. 거기서는 어떻게 만드나, 어, 한번 또 신기하게 이렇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좀, 어, 이색적이라서 한번 맛보려고 구매한, 어, 그런 제품입니다. 중량이 삼백 그램에 오백육십일 칼로리. 어, 영양정보 이렇게 잠깐 살펴보면 어, 나트륨이 육백구십오 밀리그램, 그런 지방이 십이 점 사, 트랜스지방 영 점 일, 포화지방 삼 점 사 그램에 이십삼 퍼센트, 콜레스테롤이 십육 밀리그램에 오, 어, 오 퍼센트, 단백질이 십오 그램 이십칠 퍼센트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라면이야 짜장 라면인데 이제 컵라면 스타일로 이렇게 나온 그런 제품이고, 뭐 조리 방법은 뭐 똑같을 거예요. 예. 용기에 통짜장 짜장면 소스를 꺼낸 다음에, 어, 물 넣고 통짜장 넣어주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에서 삼 분 삼십 초 이렇게 대-, 조리해서 먹는 그런 제품이다. 자, 안에 한번 보면, 이야, 면이 아주 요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액상 소스, 어, 엄청 크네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어. 요거를 이제 해가지고 물 넣고, 어, 전자레인지에다 이렇게 넣어서 먹는 그런 거 같아. 쫄면 같은 그런 아주 신기한 면인데 여러분들, 요게, 어, 노릿노릿한 게 아주 가져와 봤어요 여러분들. 통짜장. 예. 이렇게 뭐 표시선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는데 표시선까지는 표시선도 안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예. 굵직굵직한 그런, 어, 생명식감 그런 느낌은 갖고 있는데, 어, 맛은 어떨지, 어, 약간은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어, 뭐라 그래야 돼, 냄새는, 어, 짜장면 냄새가 나요. 근데 음, 제가 조금 물을 많이 잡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약간은 좀 심심한 맛이야, 어, 여러분들. 근데 짜장의 맛은 뭐 그대로 이렇게 느낄 수 있네. 어. 근데 뭐 이게 불로 볶았다 그래서 뭐 불짬뽕 맛이 느껴지거나 그렇진 않아. 우리 짜장면 집에서 먹는 그런 면발하고 좀 비슷하게 흡사하게 잘 만들었는데 이렇게 탁 와닿는 그런 느낌은 아니다. 뭔가 아쉬워. 음, 여러분들. 음, 그렇게 뭐 맛이 나쁘거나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들. 예, 그냥 먹을 만은 한데 그냥 전형적인 짜장 라면 맛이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 나쁘진 않아 여러분들. 그렇다고 또 맛있지도 않아.
딱 전형적인 짜장면의 그 느낌 그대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딱 맞는 그런 느낌? 여러분들도 직접 음, 기회 되시면은 어, 맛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칠갑농산에 나온 통짜장, 불로 만든 그런 짜장, 통짜장 한번 어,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 한번 뭐 기존 라면과 조금 다른 그런 회사에서 만들어진 어, 짜장 맛은 어떤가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 한번 그냥 맛보시면 어, 재밌을 것 같아. 음. 일단 면발이 괜찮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TV 푸드안테나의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